안녕 여러분. 여기는 저희 집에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그런 곳인데요. 이렇게 말들이 끄는 마차가 있더라고요. 저는 이날 처음 봤는데 주말이었기 때문에 있나 봐요. 평소에는 저는 못 봤거든요. 그런데 좀 불쌍해 보이더라고요, 말들이. 날씨도 덥고 이렇게 눈 가리개 마스크 같은 거 씌워놓으니까 애들이 너무 더워 보였어요. 그리고 이런 마차는 뉴욕의 플라자 호텔 앞에도 있는데 거기는 볼 게 많으니까 관광객들이 힘들까봐 있다고 치는데 여기는 시골이라서 사실 별로 볼 것도 없거든요. <laughs> 그런데 있어서 좀 뭐지? 그랬어요. 이렇게 아이들이 좋아해서 하시는가? 그런가 봐요. 이날은 제가 갑자기 샌드위치가 먹고 싶어서 함께 먹으려고 감자튀김이랑 템페튀김을 이렇게 옆에 같이 곁들이려고 만들고 있는데요. 재료 손질을 아주머니가 해주세요. 이런 요리는 제가 했지만 근데 제가 <laughs> 인도네시아어로 잘못 전달을 해서 저는 웨지 감자를 만들려고 했는데요. 웬디스에서 주는 감자튀김 잘라놓은 그런 웨지 형태인데 그걸 제가 인도네시아어로 전달을 잘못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주신 거야. 근데 템페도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잘라주셔서 그냥 그렇게 했습니다. 이건 빵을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토스터 같은 건 쓰지 않고 그냥 프라이팬에다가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아까 템페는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렸는데 예전 영상에서 인도네시아의 콩 발효식품이고요. 약간 일본의 낫또, 우리나라 청국장 그런 것과 비슷한데 훨씬 더 마일드한 그런 식재료입니다. 냄새도 없고 이렇게 소금 간을 딱 맞게 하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약간 고소한 치즈 맛? 그런데 소금을 제대로 안 뿌리면 공기맛 <laughs> 아무 맛도 안 나는 느낌? 그리고 저는 아보카도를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서는 알포캇. 그래서 아보카도도 넣고 색 때문에도 그렇고 영양적으로도 좋으니까요. 또 맛있고. 그리고 달걀 제가 하나만 해달라고 부탁드렸는데 두 개를 해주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하나는 안에다가 이렇게 넣고 그 위에 장식용으로 하나는 또 얹었어요.
이렇게. <laughs> 아까는 노른자가 더 살아있었는데 좀 찍다가 시간이 흘러서 약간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sambal 소스, 그런 케첩, 그리고 아까 감자튀김, 템페 튀김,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같은 그 사이즈로 잘라주셨더라고요. 아보카도, 그리고 소스들. 아, 그 중간에 소스를 뭐라고 했는지 까먹었어요. <laughs> 그 샐러드 드레싱에 쓰는 케첩이랑 마요네즈 섞은 맛 있잖아요. 그거고요. 그래서 이걸 제가 다 먹고 싶지만 그건 안 되니까 <laughs> 그냥 몇 입만 먹었어요. 이렇게 옆으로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아, 근데 단면을 잘랐어야 되는데 제가 까먹고 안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있습니다. 아, 이건 용과 dragon fruit과 파파야. 근데 지난번에 이펙 언니가 용과 안에 과육이 하얀 거 한번 먹어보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막상 찾으니까 없는 거야. 평소에는 보라색, 자주색을 찾기가 더 힘든데 막상 찾으니까 흰색이 없는 거야, 이번에는. <laughs> 그래서 그냥 또 자주색을 샀어요. 아까 그거 파파야 주황색, 그리고 개구리알처럼 까만 그 씨가 들어있습니다. 용과는 저는 너무 좋아하는데요. 그냥 색이 예뻐서 좋은 것 같아요. 맛은 특별히 막 맛있고 그런 것보다는 느낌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파파야랑 용과는 약간 어떨 땐 굉장히 맛있는데 어떤 건 아무 맛도 없고 좀 그래요. 여기는 그 집, 아, 단지 안에 짓고 있는 마스지드예요. 그러니까 이슬람 사원, 우리나라에선 모스크라고 하나? 그런 곳입니다.